또 도저히 접근하기 어려운 것들은 충분한 시간을 두고 숙고를 하면서 협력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 협력해 가는 것이 양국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한 우리 일본, 한국의 정치권이 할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최근에는 통상 문제나 안보 문제 등등을 두고 국제 질서가 요동을 치고 있기 때문에 가치나 질서나 체제, 이념에서 비슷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한국과 일본이 어느 때보다도 협력 관계를 강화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어느 때보다 한일 간의 대화와 소통이 필요하고 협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정말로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셔틀 외교를 포함해서 우리 총리님과 저 그리고 일본 여러 단계의 공무원들 그리고 한국의 공무원들 사이에 중첩적인 대화와 협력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총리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한민국 대통령이 취임 첫 양자 방문지로 일본을 방문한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만큼 대한민국이 한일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리께서 지방 균형 발전에, 지방 발전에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계신 걸로 아는데 다음 셔틀 외교 일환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되시면 서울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지방에서 한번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뵙다 보니까 아주 가까운 친구처럼 여겨지는데 오늘도 대화를 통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기대합니다.
両国を取り巻く戦略環境が厳しさを増す中にあって、日韓関係、そして日韓米の連携の重要性は高まっております。イ・ジェミョン大統領とはご就任の直後からこの点について認識を共有いたしており、心強く思っておるところでございます。
먼저 저와 우리 대표단을 따뜻하게 맞아주신 이시바 총리 그리고 일본 국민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지 세븐 정상회의 계기 첫 한일 정상회담을 가진 데 이어서 약 이 개월 만에 일본을 찾아 이시바 총리와 다시 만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